안녕하세요, 부식이TV의 부식입니다. 오늘은 여기는 홍콩 공항이고요. 여기에 골치기, 여기는
빠밤.
신호정비입니다.
신호정비TV, 여기는 호주에서 온 스시 이윤우 대표, 여기는 이낙에 산다 강훈우 대표, 여기는
빠밤 빠밤. 차일 카즈영입니다.
예! 다같이 홍콩 출장 왔습니다. 이 콤비박스가 대졸이 됐습니다.
회장님의 버스.
아, 이게 회장님 버스야 이게?
아, 회장님이 보내주신 거.
아.
반갑습니다.
<laughs> 여기서 보게 됩니다. 부산에 못 잘라고 다 와버리노. 아, 나는 좋은데 다 와가고 못 잘라고.
그러니까
<laughs>
1호 접고 2호점 처음 왔는데 여기도 어마무지하네요.
2호점 1등.
아, 요즘 1등이네요.
회장님, 여기 월세 얼마예요?
여기 정확하게 3100.
3,100만 원.
수율이 나옵니까?
아, 수익 말하면 안 되지 이제는. <laughs>
<laughs> 보니까 또 3호점, 4호점도 준비하고 계신다입니까?
3호점 오픈해서 내일 아침에 갈 거예요.
노스포인트.
노스포인트.
대놓고 일본 식당 바로 옆에 한국 식당이 더 크게 있습니다. 국뽕이 차오릅니다. 안 걸라?
차오릅니다. <laughs> 이제 한국에 이제 워킹 오실 분들 조금 육집에 좀 문의하고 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한국에서 방에 있지 말고 이 홍콩 와갖고 영어도 배우고 이 세상 돌아가는 것도 좀 보고 숙식도 주고. 홍콩은 잘 나면 집값이 너무 비싸요. 근데 지금 현재 숙소비가 한 2,500 나가요, 한 달에. 숙소는 걱정 안 해도 되고 1년에 세금 없이 그냥 한 4,500 받아간다 생각하시고 영어도 배우고 중국말도 배우고 홍콩말도 배우고 또 여기 여자들이 굉장히 이쁩니다.
우와. <laughs>
와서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돈도 벌고.
저 돌아가지 않겠습니다.
예. 아, 맞네. 안 갔네, 골치기. 그냥 가지 말고 그냥 남아라 그냥.
아, 그 홍콩에 골치기 오픈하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
골치기 괜찮죠? 예.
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.
예. 지금 이 전포 식육을 봐서 굉장히 손님 많아서 좋은데 요즘 여기 한국 식당들이 다 코로나에 뭐라나 그 소비 심리도 다 끝나고 요즘 조금 홍콩도 빈 가게들이 많이 나와요 지금. 예.
장사가 좀 안 되는 것 같네요.
예, 지금.
아, 한국이랑 돌아가는 사정 비슷하네.
비슷해요.
그래도 근데 여기는 밖에 계속 웨이팅도 있고 하던데 오늘 목요일인데.
아, 여기는 잘생긴 남자들도 많고
<laughs>
음식도 좀 제대로 하고, 예, 뭐 그렇다 보니까 조금 핫합니다.
아.
아니, 우리가 생각하는 게 다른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다 세련되고 잘생기고 이쁘고 진짜 형님 말이 맞는 것 같아요.
잘 먹네, 잘 먹어. 우리 학보이.
자,
배고파서 맛있는 거 아니지?
진짜 입이 내가 짧아. 여기 진짜 맛있다.
맛있는 건 우린 참을 수 없어.
여기에 오시는 분들은 거진 여기 wanchai, 센트럴, 여기서는 금융에 일하는 분들, 돈 좀 쓰는 테이블들, 테이블 하나에 뭐 대짜가 두 개씩 들어가도 아무 그거 없이 하는 곳이에요.
한 대짜 두 개 들어가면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어느 정도 돼요?
며칠 전에 세 테이블에서 250만 원.
와.
세 테이블에서 250만 원 먹었다고요?
예, 예. 근데 이제 요래 보면 기본적으로 한 테이블에서 한 홍콩 돈으로 2천 얼마, 근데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한 40만 원, 35만 원. 예. 요래 쭉 앉아 있는 게 그냥 한 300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역시. 그리고
골치기 눈 돌아갑니다. 골치기. 하루 종일 돌려야 300인데.
홍콩 진출 준비해보겠습니다.
와. 이낙산 대표님은 어떻습니까?
아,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, 저희.
아, 홍콩 진출합니까?
질 수 없습니다. 화이팅! 이낙사!
신호정비는 진출 안 합니까?
아, 제가 맛있게 먹으러 오겠습니다.
<laughs>
뭐 한국에서 지키고 있겠습니다. 부산에서만. 예, 예.
아까 보니까 차가 단차도 안 맞고 안 맞던데.
아, 그렇죠. 근데 뭐 눈에만 뭐 보이는 걸로 하고 저는 뭐 부산만 지키겠습니다.
그럼 서울분.
네? 아, 저는 차에 진심인 남자인데 음식에 진심인 남자가 돼서 한번 와보겠습니다.
<laughs> 그럼 인터뷰 감사합니다. 형님, 그럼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.